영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며 하나님의 축복받는 그릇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디 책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영적인 세계를 아는 사람만이 그림으로 보여주고 여러분들을 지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해를 하면서 제가 여러분 앞에 지도를 하는 그 지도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닫고 받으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그 그릇 안으로 여러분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어떤 면으로 보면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에게 제가 어떤 면은 더 요구하는 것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웬만하면 난 안 하려 그래. 왜? 아유, 목사님 왜 열심 내면 더 열심 내라 그런다. 그럴까 봐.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나는 대신에 잔소리 안 하고 스스로 알아서 하기를 바라지만 조금 지나치다 그럼 제가 가끔 얘기는 하는 것일 뿐이고요. 자, 오늘은 제10과 구원이란 무엇인가? 10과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구원 그러면은 이단들이 구원 받았습니까? 그럴 때에 그 구원의 개념은 10과입니다. 구원의 개념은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 말이야. 천국 갈 수 있습니까? 하는 개념을 구원이란 개념으로 두는데, 오늘 여기 10과에서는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는 것보다도 더 민감한 문제를 다루는데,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여기 구원받는다는 건 무슨 뜻인가라고 할 때에 간단한 대답은 뭐냐? 구원이란 예수님과 관계가 시작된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과 관계가 시작된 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줄 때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병이 고쳐졌다고 말하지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는데, 그거는 뭐냐? 병 고쳐진 게 아니고 그 병 가지고 네가 나한테 나왔을 때 내가 너와 나와의 관계가 만들어졌다. 그 관계가 만들어지는 순간에 병이 떠나가는 겁니다. 그것이지 병 고친 것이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럴 때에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믿음의 상태를 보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지 못한다 그 말이지, 행해야 구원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걸 잘 알아야 돼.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믿음에 보이는 열매가 행함이야. 그 행함을 보니까 그 행함을 행하는 그 믿음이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입으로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말로는 믿는데 실제 행동으로 보면은 믿는 행위가 아니면은 그 믿음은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구원이란 게 뭐냐 하는 때는 예수님과 관계가 맺어진 것이 구원의 시작이다. 정확하게 주님과 관계가 시작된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요렇게 될 때에 먼저 여기서 죄와 마귀에게 묶인 멸망의 운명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두 번째, 율법의 저주와 심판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세 번째, 원수 되었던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다. 네 번째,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는 것이다. 다섯 번째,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얻는 것이다. 여섯 번째, 지옥에서 천국으로 영원히 소식이 바뀌는 것이다. 이 여섯 가지의 모든 내용이 뭡니까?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것이 근거가 없으면은 열심히 교회를 나오지만 주님과 관계하고 상관이 없는 삶을 살 수도 있어. 어? 우리 어떤 사람이 불교를 믿는다 그래. 절에 간다 해서 왜 절에 가냐? 그러니까 절에 가면 마음이 편안해서 간대. 그래서 간대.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잖아. 마음이 편안해서 절에 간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 믿는 것도 그럴 수 있어요. 교회 왜 가냐? 마음이 편안해서 가. 맞는 것 같아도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 왜 갑니까? 주님과의 관계를 만들었기 때문에 주님과의 관계를 더 만들기 위해서 가는데, 주님과의 관계가 만들어지면 여기 여섯 가지가 다 해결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두 번째, 구원 받으면 무엇을 누리게 되는가?
여러분, 구원을 받으면 혜택이 뭐냐? 그 혜택이 뭐냐? 누리는 게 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누리면서 가는데 우리가 제일 먼저 주님과의 만남의 관계가 시작되면 주인이 바뀌는 거야. 주인이 누구? 내 생각이 주인이 돼서 예수님의 생각의 주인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안 바뀌면은 가짜 예수 믿는 거야. 아니면 설 믿는 믿음일 뿐이야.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디 속느냐? 예수를 믿는다 그러고 예수 영접했다 그러면서도 실제 생활의 주인은 자기 생각, 자기 생각, 자기 마음. 그럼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실체는 어떠냐? 환경에 영향을 받으며 사는 거야. 환경에 영향을 받는 건요, 육신이 환경에 영향받는 거야. 그러니까 육신으로 산다는 것밖에 안 돼. 여러분, 절대로 환경에 영향을 받으면은 예수님이 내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환경을 이겨나가야 되고, 환경에서 승리해야 되고, 환경에서 분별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 꼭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옳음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지지 말아라. 옳음. 아, 내가 이거는 이렇게 해야지 되니까 어쩔 수 없어. 그건 내가 생각하는 옳음이야. 그게 주님하고 부딪힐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옳음이란 건 내 기준이야. 내가 옳아도 주님이 옳지 않다면은 거부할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우리 주님을 믿는 구원의 관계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에 주체가 달라지면서 뭐가 나오냐? 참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된다. 여러분, 무엇에서 자유입니까? 무엇에서 자유라 그럴 수 있어요? 응? 무엇에서 자유? 해방과 무엇에서 해방과 자유 같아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는 자기가 마귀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해방이라는 걸 모를까요? 자유라는 걸 모를까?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논리적으로 아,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바뀌는 해방이다. 그렇게 하는 것을 저 구약성경 그림이잖아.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생활에서 모세를 통하여 벗어나는 게 이제 해방이잖아요. 그죠? 이거 마귀에게 묶여서 살던 게 내가 벗어나는 거야. 그러면은 오늘가 신앙생활하면서 아, 내가 진짜 이제 자유스럽게 산다. 해방받았다. 그렇게 내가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신앙생활하면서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동학 집사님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못 느끼면은 자유인가 아닌가? 자유를 누리는 해방받고 자유인가 아닌가? 정전 집사님. 어? 에? 해방 아니지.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정말 잘 알아야 돼. 우리가 그냥 뭐 마귀 자녀여서 하나님 자녀 이렇게 그냥 하는 거, 이거는 죽은 신앙이고 논리적이 아니에요. 그거는 실제가 아니야. 그럼 진짜 내가 자유와 해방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누리지 못하면 실제 구원 상태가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자유와 해방에서 누릴 수가 있겠느냐? 이게 문제야. 뭐냐면요, 다른 것 아니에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 믿기 전이나 믿은 후에나 똑같아. 근데 내 생각과 내 마음에서 벗어나야 자유와 해방이라고 말할 수 있어. 내 생각은 죽어도 나를 묶어버려. 체면으로 묶고, 환경으로 묶고, 인간관계로 묶고, 뭐든지 묶어버려. 근데 여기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냐? 내 생각에서 벗어나야 돼. 내 생각에서 벗어나려면은 내가 느끼는 건 그거예요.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여러분 진짜 제가 이렇게 하루에 5시간 7시간씩 기도하면은 어떠냐면요, 내가 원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어. 완전히 진짜 하나님이 네 소원이 뭐냐 그러면요, 주님 난 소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상태가 완전히 하나님 주신 축복이에요. 그러면은 너가 진짜 바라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요, 주님 안에서 주님 제 진짜 소원은 뭐냐? 하나님 말씀 그대로 우리 교회에 그대로 나타나 주는 거예요. 이런 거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여지고 나타나지면은 얼마나 이게 기적이고 능력이고 축복입니까? 진짜 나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욕심, 내 생각, 내 계획, 내 마음은 아무것도 없어져. 그게 바로 뭐냐? 진짜 영적으로 주님 생각만 갖고 사는 거야. 주님 마음만 갖고 사는 거야.
너 내가 돈 좀 많이 줄까? 아유, 주님, 그거는 나는 관심 없고 주님이 필요하면 주세요. 어? 주님이 필요하면 주세요. 왜? 주님이 쓸 데가 있어서 주시면은 그건 필요한 거니까. 그런 마음이지. 아, 주님 나 진짜 1억 원만 주세요. 그런 생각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예수로 내가 올인하면은 실은 내가 필요한 게 아무것도 없어. 내가 소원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이게 바로 천국을 소유하고 사는 마음의 상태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은 상태야. 이게 진짜 자유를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과 기도 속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말씀과 기도 속에 들어오면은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는 게 되고, 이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면은 모든 게 행복이고 감사고 기쁨이고 은혜고 사랑입니다. 정말 기도하면서 주님의 마음에 들어가면요, 모든 게 다 사랑으로 보여. 다 사랑으로 보이는 거야. 아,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구나. 그리고 주님 모르는 사람은 불쌍해 보이는 것이 주님 마음. 그래서 우리는 참된 해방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어떠냐? 변화된 좋은 인격과 성품을 갖게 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되고, 죄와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고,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리게 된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정말 제가 이야기하는 이것들이 그림으로라도 여러분 갖고 계시고 마음이라도 갖고 계시는 가운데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소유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원은 어떻게 받는가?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구원은 어떻게 받나? 손을 내밀어서 받아야지. <laughs> 여러분, 구원 어떻게 받냐면은 행위의 대가로 받는 게 아니고 뭐로 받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 가는 것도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음 주일날 설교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 정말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는 복을 받을 줄 알았는데, 내가 주일날 이제 설교로 하나님이 주는 복을 어떻게 받은가, 복이 어떤 것인가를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절대적인 은혜로 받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달라고 해서 받는 게 아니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천국 가는 것도요, 은혜로 가는 것이지 하나님이 도와준 것에 내가 뭐를 해서 믿음 플러스 행위로 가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천주교에서는 어떻게 말하느냐? 하나님이신 은혜에다가 내가 합당한 행위가 보태져야 천국 간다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에 내 행위가 보태져야 가는 거야. 아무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었어도 내 행위가 거기에 없으면은 못 간다 그래. 그러니까 이 천주교는 종교이지 복음이 아니야. 행위가 있어야 가는 거야. 근데 여러분, 겉으로 보면은 꼭 그럴 것 같아. 겉으로 보면은 맞는 것 같아. 왜? 예수 믿는다고 하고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게 천국 가냐? 그게 믿음이냐? 그럴 수 있잖아. 근데요, 어떠냐면은 하나님이신 진짜 믿음을 은혜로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 마음에서 받아들인 내 마음에서 나오는 반응이 있어. 반응. 그 반응이 뭐냐? 감사야. 은혜를 받으면 감사가 저절로 나올 수 있잖아. 아멘? 은혜인 줄 모르니까 감사가 안 나오지. 진짜 은혜라고 느껴지고 믿어지면은 내 마음에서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 감사가 나오면은 기쁨이 나올 수밖에 없어. 기쁨이 나오면 찬송이 저절로 불러지는 거야. 찬송이 여러분 몇 장 찬송합시다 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감격스러운 찬송, 감사의 찬송, 누구같이? 다윗이 법궤 언약궤를 옮기면서 얼마나 감사했던지 찬송하고 기도하는데 허리띠가 풀려져 가지고 속이 다 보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갈이라고 하는 이 왕의 딸, 사울의 딸이 그렇게 점잖게 정숙한 집안에서 자라난 정숙한 여인이 보니까 자기 남편이 왕이라고 하는데 최신마리가 없이 점잖지 못하고 팔짝팔짝 뛰는 게 마치 쌍놈이 뭐 하는 것 같으니까, 그 공주의 눈으로 봤던 게 몸에 마음에 안 들으니까 흉봤잖아. 그렇지만 다윗이 뭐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라면은 이보다 더도 할 수 있다 그랬어. 그게 뭐예요? 꾸며낸 얘기야, 실제야? 다윗은 실제로 자기 표현이 그렇게 감격과 감사 속에서 나온 찬양이었고 춤이었단 말이야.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서는 자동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느끼면은, 은혜를 받으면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정말 하나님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나오고, 사랑하는 마음이 나오면 복종에서 순종으로, 순종에서 헌신으로 나올 때 그게 진짜 행위입니다. 그 행위를 얘기하는 거지 지켜야 될 행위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진짜 영적인 신앙생활 하면은 찬송하자고 해서 끌려가는 찬송이 아니고, 찬송을 제공하면 거기에서 내가 진짜 뛰어나가는 찬송에 나오는 거고, 감격이 나오고 저절로 손이 올라가고 저절로 진짜 몸이 흔들어지는 이런 찬양이 나오는 행위가 그게 은혜로 나오는 거지 의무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교는 의무고 우리 복음은 뭡니까? 헌신이에요, 헌신. 그러니까 여기에 구원받은 감격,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바로 구원을 어떻게 받는 거냐? 은혜로 받는 거다. 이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다. 그래서 그 은혜를 받는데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 예수님의 은혜를 계속 생각하면 주님의 뜻을 알게 된다. 주님의 뜻을 알게 되고 주님의 방법을 알게 되고 주님의 목적을 알게 되고 주님의 사명을 알게 된다. 이제 이것이 바로 뭐냐? 구원을 요만큼 시작된 게 눈사람 만들듯이 굴리면 굴리면 점점 커지듯이 은혜는 더 커지고 사랑은 더 커지고 믿음은 더 커지고 능력은 더 커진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이게 영적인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머리로 배우는 구원관이 아니고 몸에서 느껴지고 속에서 나타나고 정말 열매가 맺어지는 이 역사를 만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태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쫙 보여. 하나님의 말씀이 쫙 보이면 뭐냐? 나에게 주신 것들이 눈에 그 말씀으로 보이는 거야. 주신 것이 보이는 게 다 뭐가 돼? 보이면 내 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고난 중에서도 감사하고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핍박 중에서도 찬송할 수 있었던 모든 열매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은 배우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배우는 게 아니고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야.
여러분, 우리는 환경으로 살거나 조건으로 살거나 무엇이 내가 있어야 산다고 생각하면 다 아직도 이 그 축복의 그 흐름 속에 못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초대교회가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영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실제로 나타나도록 위해서 제가 자꾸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인도하는 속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계속 들어와서 같이 영적으로 딱 해서 내가 기도할 때 아, 아무개 집사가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구나. 하나님, 저 이쁜 그 믿음 축복해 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막 내가 축복을 막 쏟아 부어주면은 진짜 그런 기도가 막 나오게 만들어야 돼. 정말 여러분 그런 기도가 나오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축복의 열매가 막 나타나는 거야. 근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풍성이 막 누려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뭐로 받는 거다? 은혜로 받는 거다. 주님과의 관계에서 은혜로 받는 거다. 그 다음에 구원은 뭐냐? 더 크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얼만큼 크게 만드나? 하늘만큼 땅만큼 만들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사는 걸 보고 뭐냐? 마음의 천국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말은 뭐냐? 천국을 누린다는 말과 같은 겁니다. 작게 시작해도 풍성해지는 겁니다. 날마다 이러한 성을 사면은 믿음의 역사가 점점점 커질수록 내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뭐냐? 변화되는 거야. 점점 변화되면서 누구 냄새가 나야 돼? 오, 예수님 냄새가 나야 돼요. 야, 저 사람을 보면은 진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겠구나라고 예수님 냄새가 나타나야 되고, 나를 만나서 대화를 나눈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위로가 돼야 되고, 자동적으로 믿음이 생기고 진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열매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축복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두 번째 이 하나님이 구주로 보내신 예수를 영접하고 믿으면 구원받고, 세 번째 하나님의 약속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신하면 구원받고, 구원받은 증거는 내 안에 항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이고, 영접하는 기도하면 된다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뭘 말하느냐? 영적인 세계를 글로 표현한 것일 뿐이고, 구원은 뭐냐? 예수님과의 관계로 시작해서 예수님과 사귐이 많아지어서 예수님 더 알고 예수님 나를 더 알고 깊은 관계 만들어지며 완전히 내가 예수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구원의 성장이라는 걸 보여주고, 구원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 같은 의미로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졸지 않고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나는 여러분 안 졸게 하려고 애를 쓰면서 은혜스럽게 했으니까 우리가 정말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의문 나는 거 있어요? 의문 나는 거. 목사님이 설교한 중에 지금 설교도 아니지, 성경 공부니까. 혹시 의문 나는 거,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그런 거 물어보세요. 성경 공부 시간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말 알면서 믿어갑시다. 만들면서 믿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도 구원이란 무엇인가라는